이야, 그래, 이런 걸 걸어다니면서 이런 걸 봐야 되는 거야. 이런 게 보이잖아. 이 정도면 문화재급인데? 경찰서에, 이거 파출소. 이거 뭐 하는 데야? 이거 재건하는 거야? 파출소가 무슨 방범대원 초소맨키로 저렇게 져놨네. 어, 안 들어가면 수 없잖아, 이거. 이거 뭐 하는 데야? 이야, 얘네 또 나무로 잘 졌네. 어쨌든 옛날에 지었던 거란 얘기잖아. 이게 있으니까 다시 복원하는 거고, 이렇게. 어? 그지? 이야. 저 안에 뭐가 있니? 뭐가 있는 거야? 안에 들어가면 안 되겠지? 불상이 있냐? 이거 절, 절이야, 뭐야? 아, 어? 부처님 그려져 있고, 막 처마에 막, 막 그냥, 어? 녹색, 빨간색, 노란색 막 들어가 있고 그런데, 근데 여기는 그게 없네. 저것도 안 부서지고 남았나 보네. 이건 뭐야? 물? 먹어도 되는 거야? 야, 절에서 나오는 이런 건 이런 옹달샘 있잖아. 옛날에 이거 바가지 이렇게 먹었는데, 어, 물이 깔끔한데? 근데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무슨 정수기 맹키로 떨어져. 응? 그럼 얘는 뭐야? 서브야? 저게 메인이고? 이게, 이게 메인인데? 아, 이 안에 뭐, 뭐가 있어, 근데? 절이면은 뭐가 안에 누가 있어요. 안에 뭐, 이, 이, 이 양반들 부처 아닌데? 야, 근데 이게 다 금이야? 아, 금인데? 야, 그리고 무슨 저 안에 누가 있어. 저, 그 누가 서 있는 것 같고 막 그래. 이 금 같은데 다 이거.
어, 다 금으로 돼 있어. 저 위에 뭐 상도 그렇고. 아, 위에 있다. 이렇게. 아, 절 맞네. 금인데? 다? 전체가 다 금이야. 아. 근데 우리나라처럼 위에 부처님이 불상이 없고, 어, 금으로 돼 있는데 위에 다 있네. 위에. 피리 부는 부처님이 있고, 어, 뭐 술 마시는 부처님이 있고, 어, 어, 그지? 부처님이 저 위에 있어. 그리고 위에 연꽃도 있고, 어, 어, 맞잖아. 저 피리 불잖아. 저 부처님 아니야? 옆에 연꽃이 있고. 저 부처잖아. 내가 딱 봐도 저 부처님 같은데? 멋지네요. 신당이라고 할 수는 없지. 왜냐면 저 위에 불교 그게 딱, 딱 써 있는데. 그림으로 딱 보여주잖아. 어? 근데 부처님이 전부 놀고 있네. 뭔가 좀 피리도 불고 술도 마시고, 어? 어, 그런 분위기인데. 우리는 어? 이런 거 보여주면서 그 옆에도 있네. 저 뭐 하는 데야 저기는? 아, 여기 부처님 모시고 저쪽에서 연회장은 저긴가 보네. 저기 한번 가보자. 뭐야, 오픈 여섯 시, 다섯, 그러니까 지금 열려있는 시간이네. 이야, 여기도 절이야? 그럼 옆에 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야? 그럼 여기는 뭐 하는 데야? 설마 이게 음식 파는 데야? 아, 아, 여기 골목이네. 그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인데 여기 들어가는 길 막혔고, 여기 그냥 골목이고, 그지? 그러면은 어 뭔가 자로 젠탄 잘 졌네. 어? 약간 무슨 조립식 같아, 그지? 어? 얘, 얘네들 건물은 무슨 기와집이 무슨 레고 같아. 어? 아, 여기 좀 관광객 좀 있네. 여기 뭐 하는 데야?
여기는 왜 돼? 신발을 벗고 들어가라는데? 여긴 되는 거야? 그럼 안 들어가 볼 수 없지. 이 안에 뭐 있어? 아, 여기 강의하는 데는 강의실이야? 아, 아니네. 아니, 저 안에 뭐가 있는 거야? 저 안에, 그치? 아, 근데 일본 불교는 불상이 손바닥만 하네. 내가 참배할 수 없지. 아, 일본 애들도 와서 역사적으로 공부하러 오는구나, 여기. 어? 나 수학여행 온 거야, 여기. 그지? 아우, 잠깐만. 전화기 뜨거워져 충전도 안 된다. 어? 발을 벗고 있어, 지금. 아우. 이게 좀 어디 열 좀 식혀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열받아갖고 충전이 안 돼. 그러면서 발을 벗고 꺼져. 이러면은. 이런 데는 편의점도 하나 없네. 무슨 목재상 이런 데 있어. 여기 다 약간 일상생활 사는 사람들을, 나 지금 여기 완전 일상생활에서 들어온 거야, 지금. 어디 관광지가 아니고 그냥 일상생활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는 거야, 이 사람들. 어? 그지? 몽골이 생각나는구만. 얘네는 버스나 택시는 진짜 오래된 것들 쓰는 건지 같은데도 뭔가 좀 세련돼 있고 고급스러워. 어? 자, 물을 하나 사야 되고 할 때 가만 있어봐. 사과 주스, 아, 망고, 수박. 아, 이거 몇 프로, 이거 토마토야, 이거 아니지? 어, 이게 귤이네. 오렌지 주스 요거 하나 먹고. 아, 주스. 얘네는, 어? 이런 게 진짜, 어? 신기해.
아, 씨. 틀림없어, 먹는 게. 뭐 하나 대충이 없어, 얘는. 아, 잠깐만 있어봐. 화장실도 이 안에 있나? 물어볼게. 마을버스네, 이거. 야, 야, 존나 좋은데? 존나 비교되는데? 어? 아, 여기도 무덤이야? 아, 그지? 그런데 이게 무덤이지, 이거? 아, 아, 포장마차 같은데? 씨부레 뭘 파는 것 같아. 아니지? 무덤 맞네. 옆에 비석 있고, 그지? 이거 뭐 하는 데야? 다 들어가기가 싫어. 그러니까 이런 데를 보면 볼 수 있는 거야. 이렇게 다니면은. 어, 그지? 그지? 귀무덤, 코무덤. 이 무덤은 십육 세기 말 전국을 통일한 토요토미 히데요시 이가 대륙 진출의 야심을 갖고 한반도를 침공한 이른바 게이초의 한반도를 침공, 시불에 침공했다는 말은 쓰긴 쓰네. 한국 역사에서는 임진왜란 및 정유재란 천오백구십이 년에서 천오백구십팔 년과 관련된 유적이다. 이 십장생이들 저도 열받네. 그러니까 이 새끼들 이거 여기다가 우리 임진왜란 그거 아니야. 맞지? 어? 나야 뭐, 어? 두바이에서도 버틴 놈인데 뭐 이 정도야.